부자목단입니다. 보세요. 오늘은 이십육 년도, 이십육 년도 일월 사일 날, 와, 동백이 피었습니다. 목단이 핀 게 아니고 동백이 피었습니다. 와, 굉장히 아름다운 어, 제주에 지금 와서 여러분한테 우리 일행들, 우리 약초동의보감 일행들, 아, 음, 이렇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손 한 번만 흔들어줘요.
물려 물리면 찍혔냐?
손 한 번만 흔들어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부자목단인데요.
찍어줘 형님.
우리 그 일행들, 어, 약초동의보감 밴드 회원들, 어, 부자목단 맨들 오셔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꽃이 지금 저쪽에가 너무 예쁘게 피어서 지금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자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이게 포토존 굉장히 예쁜 빨간색 무척이나 너무나 예뻐요. 보세요. 꽃이 이렇게 선명해 가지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예쁜 서로 포토존을 지금 쟁취하려고 <laughs> 늘 다 난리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음. 아, 저도 촬영을 해야 되는데 자꾸 나오래요. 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부자목단에서 지금 촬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예. 어. 아유, 행복하세요. 여기 모델 같은데 손 한 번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 타이완, 타이완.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여러분한테 지금 보여주려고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크잖아요, 나무가. 와, 근데 왜 이거는 그 장수에는 안 돼요, 이게. 저도 이렇게 꽃밭을 조성을 하고 싶은데 십만 평 꽃밭 조성을 하는데. 부자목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